정아!
유월
둘째 주 예배를 예!
시작합니다.
천국의 마치 그때 감추보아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왕이신 나의 하나님, 함께 찬양하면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자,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서
찬양하겠습니다.
난 평범하지 않아. 특별한 하나님 작품. 믿음으로 바라보면 소중함을 알게 돼. 나를 통해 이룰 특별한 하나님 계획 있어. 믿음으로 시작해봐. 하나님 맡기시니 하나님께 영광되는 주님 뜻대로 세상을 축복하는 주님 도구로 이렇게도 특별하게 지으신 대로 하나님 크신 손에 나를 드리리. 난 평범하지 않아. 특별한 하나님 작품. 믿음으로 바라보면 소중함을 알게 돼. 나를 통해 이룰 특별한 하나님 계획 있어. 믿음으로 시작해봐. 하나님 맡기시니 하나님께 영광되는 주님 뜻대로 세상을 축복하는 주님 도구로 이렇게도 특별하게 지으신 대로 하나님 크신 손에 나를 드리리. 하나님께 영광되는 주님 뜻대로 세상을 축복하는 주님 도구로 이렇게도 특별하게 지으신 대로 하나님 크신 손에 나를 드리리. 하나님 크신 손에 크신 손에 나를 드리리. 시기하지 않아, 자랑하지 않아, 교만하지 않아. 예수님처럼 베풀어주면 진짜 행복해. 미움이 아닌 사랑을, 다툼이 아닌 용서를, 어둠 속에 빛이 되신 예수님 따라. 나는 나는 크리스찬, 진짜 진짜 크리스찬. 예수님 때문에 오래 참고 친절한 나. 나는 나는 크리스찬, 진짜 진짜 크리스찬. 예수님 때문에 사랑하고 섬기는 나. 시기하지 않아, 자랑하지 않아, 교만하지 않아. 예수님처럼 베풀어주면 진짜 행복해. 미움이 아닌 사랑을, 다툼이 아닌 용서를, 어둠 속에 빛이 되신 예수님 따라. 나는 나는 크리스찬, 진짜 진짜 크리스찬. 예수님 때문에 오래 참고 친절한 나. 나는 나는 크리스찬, 진짜 진짜 크리스찬. 예수님 때문에 사랑하고 섬기는 나. 저기 아름다운 보랏빛 열매처럼 나에게도 열매가 있었으면 귓가에 들려오는 예수님 목소리 나에게 꼭 붙어 있으렴. 너에게 열매가 열릴 거야. 예수님은 포도나무 나는 가지. 너에게 열매가 열릴 거야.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저기 아름다운 보랏빛 열매처럼 나에게도 열매가 있었으면. 귓가에 들려오는 예수님 목소리 나에게 꼭 붙어 있으렴. 너에게 열매가 열릴 거야. 예수님은 포도나무 나는 가지. 너에게 열매가 열릴 거야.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전도사님과 함께 두 눈 감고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예배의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우리 유소년부 친구들 한 명 한 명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시고 이 친구들이 모두 하나님의 아들, 딸로 잘 성장해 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은 야곱 이야기를 듣는 두 번째 시간입니다. 김은섭 전도사님을 통해 들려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잘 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배에 이어지는 공과 시간에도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우리 친구들이 머리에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잘 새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아멘. 평안! 유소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즐거운 말씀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우리 지난주 유월부터 함께 야곱에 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는데요. 지난주 얘기를 잠깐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에게는 쌍둥이 형 에서가 있었는데요. 원래 형이었던 에서에게 장자의 축복이라는 장자권이 있었어요. 하지만 에서는 그 하나님의 축복을 가볍게 여겼고, 그래서 팥죽 한 그릇에 자기의 장자권을 야곱에게 팔아 넘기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나누었던 거는 어떤 거였죠? 눈에 보이는 팥죽보다 하나님의 축복을 더 소중하게 중요하게 여겼던 야곱을 따라서 우리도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는 그런 친구들이 되자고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그러면 오늘은 그 팥죽 사건의 뒷이야기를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많이 지나서 이삭은 나이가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자기의 자식들에게 축복을 내릴 시간이 되었죠. 그래서 가장 큰 축복을 받은 에서를 불렀어요. 에서야, 네게 큰 축복을 내리려고 한다. 고기를 잡아서 요리를 해다오. 이렇게 에서를 불렀을 때 에서는 네! 라고 힘차게 대답하면서 하나님의 축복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사냥을 하러 밖으로 나갔죠. 이때 이 이야기를 가만히 듣고 있던 리브가는 생각했어요. 저 축복을 동생 야곱이 받도록 해야 되겠다. 그리고는 야곱을 불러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야곱아, 지금 너 아빠 이삭이 축복을 하려고 하니 너는 들에 나가서 염소 한 마리를 잡아오고 또 한 마리를 잡아와서 하나는 요리를 하고 하나는 네 팔에 붙이도록 하자. 그래서 아빠 이삭을 속이려는 생각이었어요.
과연 이 작전이 성공을 했을까요? 성공을 했어요. 왜냐하면 아빠 이삭은 나이가 들어서 눈이 좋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너무 빨리 온 에서가 조금 이상하긴 했지만 팔을 이렇게 만져보니 아, 털이 많은 것이 에서가 맞구나 하고 에서에게 축복해 주었어요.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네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그들이 네게 굴복하리라. 이렇게 엄청난 축복을 이삭은 에서인 줄 알고 동생 야곱에게 해주었죠. 이후에 헐레벌떡 뛰어와서 사냥과 요리를 마친 에서가 요리를 아빠 저 왔어요 하고 왔지만 이미 모든 축복은 야곱에게 가버리고 말았어요. 황당하고 어이가 없은 에서는 이 모든 황당함과 분노가 동생 야곱을 향하게 되었어요. 나를 두 번이나 속이다니 가만두지 않겠어! 이렇게 화가 잔뜩 난 에서를 너무너무나 무서워한 야곱은 멀리 멀리 도망을 가게 되었어요. 이 두려움과 외로움 속에서 혼자 광야로 도망치게 된 야곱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우리 영상을 통해서 잠깐 확인하러 가겠습니다.
어? 어?
우쌤, 근데 야곱이 진짜 이스라엘이 되는 거 맞아?
어? 음,
아버지와 형을 속이고 도망가고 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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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어, 배고파.
당시 광야의 밤은 매우 춥고 무서운 동물들이 다니는 위험한 곳이었어.
그러게, 왜 그런 짓을?
하나님, 도와주세요. 어, 어, 아니, 아니, 저, 저것은,
야곱아,
어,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
하나님은 야곱을 지켜주실 거라고 말씀하셨어.
어, 어, 주님.
네, 가장 외롭고 두려운 순간에 하나님은 야곱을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놀라운 약속을 야곱에게 주었는데 그 약속은 아브라함에게 주었던 약속과 똑같은 것이었어요. 땅을 주고 많은 자손을 허락하고 모든 민족에게 복이 되는 축복의 통로가 될 것이라는 약속이었어요. 하지만 이 어떤 약속보다 가장 중요했던 것은 뭘까요? 하나님께서 야곱과 끝까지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이었어요. 우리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제 야곱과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이제 야곱은 이 약속을 듣고 가장 두렵고 무서웠던 이곳, 내 마음이 하나님의 집이라고 고백하게 되었어요. 그래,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내가 너무 무섭고 외로웠던 이 시간, 이 장소에 이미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셨구나 하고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야곱은 이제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 장소를 벳엘, 하나님의 집이라고 이름을 붙여 주었어요. 여러분, 혹시 굉장히 무섭고 또 외로운 순간, 그런 시간이 있나요? 이미 하나님은 그 시간과 그 장소에 우리 친구들과 함께하고 계세요. 전도사님이 어렸을 때 겁이 진짜 많았어요. 혼자 엘리베이터 타는 것도 무서워서 어? 누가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탄 적도 있었고, 엄마 아빠랑 떨어져 자는 게 무서웠어요. 심지어 형이랑 같이 자는데도 너무 무서워서 막 안방 문도 두들기고 이랬던 기억이 있어요. 하지만 조금씩 조금씩 커가면서 전도사님이 알게 되었던 거는, 아, 아무도 없는 엘리베이터 안도, 또 내가 무서워하고 있는 그 밤, 깜깜한 밤에도 하나님은 전도사님과 함께 계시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점점 용기도 내고 용감해져서 씩씩한 사람이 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도 조금 무섭고 외롭고 그럴 때가 있을 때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마음으로 생각해요. 하나님, 지금 저와 함께하고 계시죠? 우리 친구들도 외로울 때 또 무서울 때 이거를 꼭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바로 그 시간에 이미 우리 친구들과 함께하고 있어요. 우리 같이 오늘 주제를 한번 읽어볼까요? 가장 외롭고 두려운 순간에 우리 친구들 읽어주세요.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세요. 네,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우리 유년부, 소년부 친구들은 더 이상 너무 두려워하거나 너무 외로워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과 언제나 함께 하세요. 그럼 우리 같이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야곱이 집을 떠나 가족을 떠나 아무도 없는 광야의 깜깜한 중에 지쳐 잠들었을 때 하나님께서 야곱과 함께 하시겠다고 하신 약속을 들었습니다. 이제는 그 약속이 우리 유년부, 소년부 친구들에게도 이루어질 그 약속이 이제는 우리 유년부, 소년부 친구들의 것임을 압니다. 우리 친구들이 가장 외롭고 힘든 무서운 순간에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시다는 것을 기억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용기를 얻어서 씩씩하게 자신의 일들을, 하나님의 일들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 내가 가진 것을 찬양하면서
준비한 헌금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우리 드려진 헌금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통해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모아 하나님께 헌금을 드립니다. 이 헌금을 통해서 우리의 이웃들이 도움을 얻고 힘을 얻고 또 용기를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가 드린 헌금으로 알려지게 도와주시고 서로를 사랑하고 아끼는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헌금과 우리의 마음을 나누는 일에서 다른 사람들에게도 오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오늘도 멋지게 예배한 친구들 칭찬합니다.
네, 우리는 이제 유소라이브에서 만나요.
참, 그거 우리 인증샷 찍는 거 잊지 마세요, 여러분.
두 번째입니다. 이제 두 개만 더 하면 치킨 쿠폰이 꽝꽝꽝.
꽝꽝.
자, 그럼 우리 인사할까요? 하나, 둘, 셋.
정방!